자, 그러면 뼈와 뼈가 닿고, 어, 뭐 무릎과 무릎 물렁뼈가 다 없어지고, 엄마가 이제 이 부분에 항상 초점을 둬. 그래서 뭐 주변 사람들이 뭐 뭐를 끓여 먹으면 붓기가 가, 뭐 빠진다, 아니면 뭐 어떤 뭐 티비에 나왔던 의사가 뭐 주사를 놔가지고 여기를 뭐 윤활유 역할을 할 수 있는 걸 해준다, 뭐 다양한 얘기가 있지. 근데 그거는 처음부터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지금. 아, 그래 안 그랬으면 치료가 됐지. 왜 치료가 안 되겠어 아직까지도. 그래서 이제 엄마의 무릎 통증의 원인은 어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근육이 관절을 지나서 붙어 있는 그 심줄, 심줄이라든가 이제 그 어, 심줄을 잡아 당기면서 이제 신경이 자극을 받는 거야. 그러면 지금 어, 엄마의 무릎을 보면 지금 이쪽 다리, 이쪽 다리가 엄마가 무릎이 안 좋은 다리인데, 자, 여기 어딘지 알겠어? 이, 이 뼈가 뭔지 알겠지? 이게 무릎 이렇게 움직이는 뼈 있잖아? 그리고 이게 무릎 위에 뼈고 이게 무릎 밑에 뼈인데, 이렇게 보면 지금 엄마가 무릎을 이렇게 접었을 때, 접었다고, 접었다고 보면 엄마가 그냥 무릎을 피고 있는 상태에서는 사실상 여기 공간이 별로 없어. 그래서 네가 여기를 이렇게 누를 때, 어, 이 원하는 그, 그 공간으로 못 들어가. 근데 무릎을 만약에 구십 도로 이렇게 접잖아? 구십 도 정도로 이렇게 접게 되면, 구십 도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뭐 사십오 도 정도? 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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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로 이렇게 꺾게 되면, 어, 이, 여기에 이제 그 힘줄이라든가 근육이 노출이 되게 돼 있어. 이거를 그냥 다리를 이렇게 붙이고 있는 상태에서는 노출이 안 되는데, 그리고 이제 이런 내가 이거 받친 거 있잖아. 이런 받친 것에도 사실 노출이 많이 안 돼. 이렇게 보면 이게 지금 받친 상태야. 받친 상태인데, 받친 상태에서도 이게 이제 요, 이 모형이기 때문에 이거는 노출이 되는데, 사실은 다 요, 요만큼 요 정도 두께 가지고도 이게 노출이 안 돼. 그래서 다리를 한, 한 구십 도 정도 꺾어주는 게 제일 좋긴 해. 구십 도 정도를 꺾으면 이 공간이 이제 노출이 돼. 공간이 노출이 되면서 뼈와 뼈를 잡아주고 있는 심줄이라든가 뼈와 뼈를 잡아주고 있는 근육들이 이제 노출이 돼. 이 물렁뼈를 지나서 여기까지 가는. 이게 지금 모형이니까 이렇게 간격이 먼데, 얘가 사실은 이렇게 열어도 이런 식으로 구십 도로 다리를, 다리를 이렇게 구십 도로 꺾어 있어도 얘가 여기 붙어 있는 게 아니라 한 이쯤에 붙어 있어, 이쯤에. 그래서 여기를 파고들어야 돼. 요, 요, 요 물렁뼈 있잖아. 아니, 요 뼈 있잖아. 요 뼈 밑을 들어가서 이제 파고드는 거야. 그러면 어디가 되냐면 요, 요 공간이 나오는 거야. 어, 요 공간에, 요 공간을 찌르는 거야. 얘가 이제 한 이만큼 있다고 보면 돼. 이만큼, 이, 얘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밑으로 들어가서 한 요 정도 있다고 보면, 치료할 때 얘 바로 밑에를 파고들어서 요, 파고들면 이제 여기하고 여기 사이가 되는 거지. 지금 이 공간이 되게 넓잖아. 사실 이게 넓지가 않고 한, 한 요 정도 공간이 나온다고 보면 돼. 손, 손으로 봤을 때 한 요 정도 공간. 요 정도 공간이 이렇게 생기는데, 그 공간을 이런, 이런 손, 새끼손가락 아니면 새끼손가락보다도 작은 그런 삐죽한 걸로 젓가락 같은 거, 이거 거의 뭐 젓가락보다 좀 두껍다고 보면 되겠네. 요, 요걸로 누르는 거지. 그래서 요번에는 치료할 때 어떻게 하냐면, 어, 어, 대고서 천천히 들어가면서 가급적이면, 어, 아주 깊게는 안 들어가더라도 가급적이면 어느 정도 깊게 들어가. 어, 전에 이제 그 붓기 가라앉혀주고 멍든 거 빼주고 피, 피에 그 혈액순환 좋게 해주는 그, 그거는 이제 마사지라 그랬잖아. 그거는 치료가 아니라 마사지인데 그거를 하고 나서 엄마가, 어, 멍든 것도 많이 풀어졌고 그리고 붓기도 많이 빠졌어. 근데 역시 치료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무릎 불편한 건 똑같아. 무릎 통증 있는 건 똑같아. 그래서 지금 이제 치료 방법을 이제는 통증을 다시 제거하는 쪽으로 치료를 본격적으로 하기로 했거든. 그래서 치료를 여기를 열어놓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무릎을 구십 도로 해가지고 엄마를 옆으로 누우라 그러고 다리가 노출이 된 상태에서 이걸로 요, 요 뼈 바로 밑에를 들어가는 거야. 어, 이런 식으로. 어, 요 뼈 바로 밑에를 들어가면 이제 공간이 한 요만큼 나, 나온다 그랬잖아. 거기를 아주 촘촘하게 누르는 거야. 눌러서 어느 정도 있다가 조금씩 조금씩 더 들어가고 있다가 또 다시 그 옆에 또 눌러주고 이렇게 해서 아주 촘촘히 요 부분만 뭐 삼십 분 정도 할 수도 있어. 요 부분만. 어, 그렇게 해가지고 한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아주 촘촘히 쫙 눌러주고 또 이 옆에, 이 옆에도, 어, 엄마가 옆으로 누워있는 상태에서 이 부분이 노출이 되게 한 다음에 여기는 네가 원래 하는 방식 있잖아. 촘촘하게 누르는 거. 그걸로 그냥 촘촘하게 다 눌러. 뭐 어떻게 눌러도 상관없으니까 여기를 또 촘촘하게 누르고 대신에 요번에 누를 때는 치료를 하는 거야. 맨 처음에처럼 아주 강하게 나, 하지 않지만 맨 처음에 네가 했을 때 그 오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강도도 괜찮고 일단 시작은 약하게 누른 상태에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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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누르면서 또 뗐다가 이렇게. 그래서 이쪽도 깊게 들어가고 이 옆에도 깊게 들어가고 그리고 엎드려서 오, 오금 쪽 있지. 오금 쪽도 사실은 이제 혈관하고 신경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위험한 부분이기도 한데 대신에 콱 찌르지만 않으면 돼. 그냥 오금도 살짝 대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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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꾹 누르고 그런 다음에 또 떼고 또 천천히 들어가서 또 누르고 또 어느 정도 했다 떼고 그렇게 해가지고 오금도 마찬가지로 여기하고 똑같이 해주면 돼. 요 앞쪽 전체적으로 이 앞쪽 요거 밑으로 이만큼 다 해주고 이 옆쪽 무릎의 안쪽 여기 해주고 그리고 이 오금 쪽 오금 쪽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서 지금 중점적으로 치료하는 데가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릎 뒤쪽, 무릎 앞쪽, 무릎 여기 안쪽, 무릎 바깥쪽은 하지 말고 그래서 무릎 밑에 쪽, 무릎 여기 안쪽, 무릎 속, 오금 있는 쪽 그렇게 해가지고 고기만 집중적으로 해줘. 그러니까 처음에 누를 때는 천천히 시작해서 깊게 들어가서 거기서 계속 참고 그렇게 해가지고 촘촘히 다 눌러주고 그러고 난 다음에 어 며칠 전에 치료했었던 마사지 혈액순환 돌려주는 그 방법 있지. 그걸로 끝마무리를 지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를 이제 이십 분 동안 여기를 마사지를 했잖아. 여기를 깊게 이제 치료를 했잖아. 그러면 엄청 아파할 거 아니야. 그러면 요 똑같은 걸 가지고 이제 살살살 눌러주는 거야. 살살. 혈액순환 도움이 되게. 그래서 어때까지는 치료면 치료, 마사지면 마사지 따로따로 했지만 이제는 치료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마사지를 마사지로 그 부분에 이제 혈액순환을 도움을 주는 거지. 그래서 치료를 이십 분 하면 마사지는 한 십 분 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한 어, 삼 대 이 정도? 마사지를 삼으로 했으면 삼 대 일 정도. 마사지를 한 어, 삼으로 했으면 아니 아니 마사지가 아니라 치료를 삼으로 했으면 시간 투자를 어, 이 마사지는 한 일 정도로 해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치료하는데 한 삼을 투자했으면 여기를 다시 이제 일로 거기에 한 삼분의 일 정도로 시간을 투자하면서 마사지를 해주는 거야. 그 마사지는 네가 해봐서 알지만 정말 이게 치료가 될까 싶을 정도로 아주 약하게 누르는 거야. 정말 이렇게 살살살 눌러서 계속 혈액순환이 되게끔 그리고 멍, 멍이 안 들게끔 그렇게 해주면 해주면 일단 치료는 치료대로 되고 그 치료로 인한 부작용을 바로 이제 바로 줄여주는 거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아, 치료가 좀 될 것 같아. 지금 어, 이 방법 일단 엄마가 아파하고 하지만 어, 어쩔 수 없어. 지금 요렇게 해가지고 치료를 해야만이 치료가 빨리 될 것 같아. 어, 그럼 요번 주에는 요런 식으로 하자. 그래서 어, 어느 정도 강도를 가지고 치료를 하는 거야, 이제는. 치료를 무조건. 그래서 맨 처음에처럼 꽉꽉꽉은 안 누르더라도 네가 시, 그, 그 속도도 조절하면서 깊이도 조절하면서 치료가 될 만큼 깊게 들어갈 수 있으면 깊게 들어가. 그러고 나서 그 부분을 한 치료 시간에 한 삼분의 일 정도만 투자해가지고 마사지를 해버리고. 그래서 예를 들면 치료를 여기 먼저 다 하고 여기 치료 다 하고 오금 쪽까지 치료 다 하고 세 군데를 다 하는 거야. 무릎 밑에 쪽, 그리고 무릎 옆에 쪽, 오금 쪽 여기를 치료를 다 한 시간 동안 치료를 해버려. 그러고 나서 한 이십 분 정도는 마사지만 하는 거야. 이십 분 정도는. 치료한 그 부분을 요 작은 걸로도 누르고 긴 걸, 그 널쭉한 걸로도 누르고 해가지고 여기를 다 해주는 거야. 그래서 요번에는 굳이 다리 위쪽이나 뭐 밑에 쪽이나 이렇게 광범위한 그런 부분 하지 말고 그냥 여기만 중점적으로 했으면 좋겠어. 여기만 중점적으로 계속하고 그 다음번에 다음 주에 어떻게 할지 한번 결정해보자. 여기만 중점적으로 해, 해. 무조건. 어.